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네, 어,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잘 보내고 있고, 이번 영상은 격투 칭자오 패밀리, 어, 좀 많이 늦었지만 캐릭터와 패턴 소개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 못하신 분, 다음에 복각 왔을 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서는 세 가지 캐릭터를 얻을 수가 있어요. 싸이, 부, 장안고 세 가지 캐릭터를 얻을 수 있고, 필살책 같은 경우는 제가 모험하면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캐릭터, 얻을 수 있는 캐릭터 먼저 볼게요. 먼저 보스로 등장하는 싸이예요. 팔보수군 십삼 대 두령, 속속성 캐릭터고요. 공격력은 천삼백 정도로 뭐 나쁘지 않은 편이긴 한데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캐릭터는 아니고요. 격투 타격형 캐릭터입니다. 필살기는 적 한 명에게 속속성 데미지, 그리고 필살기를 발동했을 때 발동했을 때 우리 편에 봉인 걸린 애가 한, 한 명이라도 있어야 얘 필살기가 적용이 되는데, 봉인 걸린 친구가 있으면 삼 턴간 일당의 슬롯 영향이 일 점 오 배가 됩니다. 봉인이라는 조건이 있긴 하지만 긴 슬롯 영향 효과고요. 그래도 요 봉인, 봉인에 걸려야 된다라는 조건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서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봉인 내성이 있다면 무력한 필살기가 되겠죠. 봉인 내성으로 봉인이 풀려버리면. 선전효과는 격투 타입, 사격 타입, 공격력, 타격 타입인데 잘못했다. 네, 타격 타입. <laughs> 타격 타입, 공격력 두 배, 체력 일 점 이오 배 캐릭터입니다. 그 다음 중간 보스로 등장하는 부예요. 부. 얘도 속속성이고요. 공격력은 천, 격투 야심이고, 방어 효과를 무시하고 적 한 명에게 열다섯 배 속, 속성 데미지. 방어 효과를 무시한다는 게, 음, 뭐 방어력이 아주 높거나 무슨 뭐 장벽이 걸려있거나 그런 걸 무시하고 속속성 데미지를 주는 거라서, 어, 비율 데미지하고 비슷하다고, 아, 비율 데미지가 아니라 고정 데미지. 네, 고정 데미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공격력에 비례한 고정 데미지겠죠. 얘는 뭐 공격력이 최대일 때 만 오천 정도 고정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가프, 가차 가프, 힘속성 가프의 호환, 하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얘는, 얘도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랜덤하게 등장하는 기속성 장앙고, 장앙고. 어, 공격력은 천백, 참격 사격이에요. 참격 사격. 필살 발동할 때 적이 지연 상태일 때, 지연 무효, 무효, 뭐 지연 무효 상태가 아니라 적이 지연 상태일 때 우속 골파 같은 거로, 골파 우속 같은 거로 지연했을 때 일당의 필살 턴을 일 턴 단축하고 자신의 공격력을 일 점 칠오 배로 올려주는 자기 자신을 강화하는 캐릭터죠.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건이 있어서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고, 체력도 굉장히 낮죠. 획득한 베리, 획득하는, 모험에서 획득하는 베리 일 점 오 배 올려주고 일정 확률로 획득한 보물을 하나 추가시켜주는 선장입니다. 버기하고 같은 거고요. 획득한 베리를 추가해주는 거는 비올라하고 비슷한 거겠죠. 여기 하-, 같이 합쳐져 있긴 한데 이 공격 배율이 없어서 얘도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음, 제가 한국판에서 공략한 영상 가지고, 어, 패턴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은 마찬가지로 초진화 조로 파트였는데 조금 변형을 했어요. 어, 한국판에서는 지금 콜로세움 킬러, 제파 대신에 콜로세움 킬러를 제프, 제프 대신에 데려왔고요. 음, 힘속성 슬롯을 기속, 기슬롯으로 변환한 요원이죠. 그래서 참격 타격으로 구성을 하면 더 좋을 거고요. 일단 기속성 캐릭터만 데려, 캐릭터밖에 들어갈 수 없- 없는 모험이기 때문에 편성에 좀 제한이 있지만 그렇게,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음, 선장은 지금처럼 초진화조로 기속성 공격력 이 점 오 배 캐릭터나 뭐 강림 미호크 쓰셔도 되고, 소패스 검은 수염이 있다면 그 보스층에서 장벽을 무시하고 데미지를 줄 수 있어서 검은 수염이 있다면 빠르게 돌 수 있겠네요. 음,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미스 더블핑거 공격력 강화, 기속성 공격력 강화를 하면은 카운터 필살기가 들어와서 슬롯 변환이 되는데, 그거를 이제 요 킬러로 요리사 제프, 뭐 이조 이런 캐릭터도 가능하고요. 변환을 해서 슬롯 맞춰준 다음에 딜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도플라밍고 같은 경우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딜러로 데려온 거죠. 지금 사 층에서 랜덤하게, 랜덤하게 부, 그 장안고가 등장을 했어요. 얘는 선제 공격으로 십 퍼센트 비율 데미지 들어오는데 모든 슬롯을 빈 슬롯으로 만들어주죠. 뭐 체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딜로 잡으시면 되고, 지금 초진화조로 같은 경우는 기속성 필살턴 단축 필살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중간중간 써주시면 됩니다. 빨리 돌 수 있으니까요. 오 층에서 부가 등장을 하고요. 부는 선제 공격으로 슬롯을 약간 강화해요. 일 점 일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약한 편이지만 그렇게 어려운 몸은 아니니까 굳이 뭐 대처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상태에서 부 통상 공격으로 잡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어, 이 모험은 어려운 모험은 아닌데 그 오토 타겟팅만 믿고 그냥 하다 보면 가끔 기속성 캐릭터 봉인을 거는 속속성 해적 대장이 일 턴으로 등장하는데 타겟팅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봉인 걸리면서 좀 위험한 상황이 되니까 기속성 봉인 거는 속속성 대장이 나온다, 이런 애, 이런 애가 나온다 싶으면 얘는 빨리 처리해주는 게 안정적입니다. 총 팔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팔 층에서 싸이가 등장을 하면 백, 체력 백만, 오십 퍼센트 비율 데미지, 그다음 위에 애들 힘 슬롯으로 변환하고 칠 콤보 히트, 히트 장벽 걸어놨고요. 그래서 미호크 같은 애 안 들어가죠. 방어력이 이 턴간 강화됩니다. 음, 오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면 카운터, 아, 오십 퍼센트 비율 데미지 주는데 지금처럼 미스 더블 핑거 공격력 강화하니까 얘가 슬롯 변환하면서 모두 힘 슬롯으로 변환하죠. 킬로 이, 이용해서 다 힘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딜을 하시면 됩니다. 도플라밍고는 써도 소용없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애들도 다 소용이 없는데 그냥 썼습니다. 음, 여기서는 키자루, 스고패스 키자루 필살책이 드랍이 되죠. 그리고 지금 처음 열렸을 때는 초파면의 리퀘스트에서 스무 번 돌면 키자루 필살책도 주고, 주고 해서 스무 번은 돌고 있고요. 오거, 어, 사격 타입 캐릭터고 상단 캐릭터 자기 슬롯 변환하고 슬롯 강화하는 요원 필살책도 드랍이 되고, 슈거, 이십 퍼센트 밑으로 된 적을 전투불능으로 만들어주는 슈거, 그리고 스토리 미호크 필살책도 얻을 수 있고요. 비스타, 지속성 참격 오천 고정 데미지 주는, 주는 비스타, 그리고 라피트라고, 음, 봉인하고 선정효과 무효 이 턴 회복시켜주는 라피트 필살책도 얻을 수 있어요. 키자루가 있거나 슈거나 뭐 비스타, 아, 조라도 있구나. 조라 이천 이상 데미지 격감, 이런 캐릭터들 있으면 필살책이 좀 괜찮은 편이라서, 어, 필살책을 노리는 분들도, 어, 메리트가 있는 모험인 것 같긴 합니다. 캐릭터보다는 필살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격투 칭자오 패밀리 패턴 소개와 캐릭터 소개 해봤고요. 이번에는 별로 도움은 안 되겠지만 다음에 복각 돌아올 때 필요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